이제 적응하고 있거든요. 자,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네, 뭐냐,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슈프림 엘레멘트인가? 네, 하여튼 트위치 채팅도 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17화. 방금은 약간 페인은 타락기 너무 많이 뽑았다는 거죠.
그건 아니죠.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근데 또 적게 뽑으면 우주마물 자를 수 없고 이게 이래서 어렵습니다. 저그가. 자, 가스 캐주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산란못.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뭐야, 일꾼이 왜 15이지? 야, 너 한 마리 어디 갔어? 이 새끼 일하는 척하네. 농땡이 치는 일꾼 잡아버렸고요. 자, 지금도 아까처럼 좀 배를 불리고 하겠습니다. 이거 네, 너무 진짜 집정관 멸자가 어씨, 이거는 진짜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자, 가스 한 마리만 캐주고 전설 한번 쓱 가지고, 자, 사도 출발했죠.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트리플 붙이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글링은 본진에서 사도 수비 앞마당에서. 자, 사도 뺐죠? 좋아요.
자, 계속 대군주로 정찰해주는 겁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대군주 찔러서 상대가 뭐 우주 관문인지 황혼우인지 확인하러 갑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일단 관문 하나 늘렸고요. 그리고 아마 여기쯤 있겠네요. 그렇죠. 우주 관문.
진화 완료.
아니, 이걸 들어온다고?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뜬금없이 난입을. 일벌레 죽어나간다 얘들아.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사도가 두 마리가 들어와서 일벌레 살인을 해버렸네요. 일벌레 다 죽었네.
에너지 up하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거점 찍고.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지켜야 돼요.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바로 번식지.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까는 바퀴를 갔는데 이번 바퀴를 가지 않을 거예요.
이걸 못 보네요. 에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대신 사도를 막을 수 있는
인구수가 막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맹독둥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탐사정 지나가겠죠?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아이고.
포동포동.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가스를 두 개 캐주고 얘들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엇이 그렇게 거슬리길래 저희 저글링을 이렇게 끝까지 때리는 걸까요?
에너지 up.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군주가 에너지 up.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분광기 나왔네요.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분광기에서 또 어떤
에너지 up하고 파워.
서프라이즈한 유닛이 나올지. 히드라가 있지 아직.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멀티를 방해할 수도 있는데. 아이씨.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멀티 방해 당하면 취소해야죠 뭐.
아마 본진으로 올라오지 않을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진화 완료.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지켜야 돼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이씨, 뭐야 이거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같이 걸려버렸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 이걸 못 보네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
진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맹독 견제로 기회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제발 3멀티 없어야 돼. 오케이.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죠, 이 정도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3월이 없다는 건 기회가 아직 있다는 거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약간 까비. 피해를 줄 수 있었는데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상대가 아직 화물이 없기 때문에
에너지
오늘 전 아직 좀 더 느긋하게.
up하고 power up!
고위기사가 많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위기사가 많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이거 한번 막아줘야겠구만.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마 트리플 이제 짓고 있고, 보험 여기다 들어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가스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구독, 구독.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변이 완료. 설마 확장 기지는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친구 다 버리고 갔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시 프로토스들 의리 없죠? 저거는 죽어도 다 같이 죽고 살아도 다 같이 사는데 저 의리 없는 놈들, 의리 없는 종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짤짜리, 아, 이렇게 가시지옥의 사거리를 이용해서 짤짜리 날려주면서 1군 가시. 자, 이러면은 이제 일단 1군이 토스 다 죽어버렸기 때문에 멀티 하나 없어진 거랑 똑같죠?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오케이, 가시지옥 상대 정신 못 차려버리죠. 자, 이렇게 가시 맹도.
자나깨나 가스 조심.
자, 럴커 발발이업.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자, 이 멀티 이제 부숴버리고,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자, 스톰 가볍게 피해주시고, 근데 뭐, 예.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뒤에서 히드라가 좀 몸빵 겸 딜도 해주고, 가시지옥도 딜 넣어주고, 보이기사 다 잡고, 이러면 토스 GG.
에너지 up하고
수고하셨습니다.